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셀덤은 이승연이다의 이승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희 리만코리아 인셀덤 보타랩의 샴푸 린스를 소개, 소개해드리려고요. 아, 샴푸 린스가 아니라 네, 트리트먼트네요. 트리트먼트. 옛날 사람이라 왜 이렇게 다 이렇게 린스 이런 게 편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저희 제품은요, 이름에 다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설명과 자랑을 해야 하는데 보타랩 데저티콜라 샴푸예요. 네, 데저티콜라가 얼마나 좋았으면 네, 이름에 넣었습니다. 데저티콜라라고 하는 저희가 특허를 받은 아주 좋은 성분이에요. 좋은 성분입니다. 이 데저티콜라가 들어있어서 여러분들 샴푸를 사용하시면은 요즘에 탈모가 진짜 많이 큰 고민이잖아요. 탈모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졌다고 합니다. 물론 약도 좋고 뭐도 좋지만 평소에 제대로 모발 관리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인셀덤 전 제품은 유해 성분이, 화학 성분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뭐 데저티콜라가 됐건 뭐 비타민이 됐건 좋은 성분이 들어갔는데 그거보다 더 나쁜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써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예. 비건 제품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샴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정을 위한 아이기 때문에 세정, 세정이 깨끗하게 잘 돼야 해요. 근데 기존의 탈모와나 탈모 샴푸는 좀 이렇게 빡빡한 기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거 쓰면서 제일 좋은 게 빡빡하지 않아요. 거품도 되게 풍성하면서 부드럽게 잘 쓸려나가요. 그리고 여러분들 샴푸로 하실 때 두피 케어 샴푸거든요. 두피에 꼭 이렇게 손톱 말고 손 이 부분으로 롤링 하듯이 마사지를 해주면서 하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데저티콜라가 들어있고 화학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이해로 세정을 꼭 해주시고, 이거 중요해요. 저는 남성분들이 아, 저 탈모 고민이 있는데 인셀덤 제품이 좋다고 해서 주세요. 근데 샴푸만 주세요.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귀찮아서 트리트먼트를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머리카락이 여자, 여자분들처럼 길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저희 보타랩 데저티콜라 워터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헤어, 모발은 기본이고요. 두피까지 케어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꼭 이 아이까지 같이 사용을 하셔야 탈모로 걱정하시는 분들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세트로, 세트, 세트 꼭 구입을 네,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젤형이거나 이런 제품인데 이 아이는 물 같아요. 물 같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살짝 돌리면은 이렇게 구멍이 작은 이유가 아까우니까 머리에 직접 대고 이렇게 바르신 후에 손으로 이렇게 두피 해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셔도, 되, 하셔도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워터 제형의 아이를 손에 놓고 한번 비벼주세요. 비벼주시면은 워터로 투명했던 아이가 하얗게 변하거든요. 변하면서 너무 신기한 게 뜨거워져요. 어, 마술 같지 않나요? 예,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니까 막 카메라 가까이 갔습니다. 뜨거워져요. 뜨거워진다는 건 무엇이죠? 예. 왜 우리 피부과에서 마사지 받을 때도 처음에 스팀으로 이렇게 싹 쐬줘서 클렌징을 하든 뭐 마사지를 받든 하잖아요. 왜 그러죠? 따뜻한 게 닿아야 열립니다. 모공이 열려요. 우리 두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너무 좋은 데저티콜라 샴푸로 깨끗하게 세정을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신비의 데저티콜라, 저희 인셀덤만이 특허받은 데저티콜라가 제대로 저희 성분이 흡수될 수 있도록 뜨거운 열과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롤링을 하면은 따뜻해지면서 하얗게 제형이 변해요. 젤처럼. 그 아이를 처음에는 머리끝에 이렇게 도포를 해주세요. 발라주시고 한 번 더 해서 뜨겁게 하얗게 변하면은 이 아이를 또 두피에 그래서 꼭 마사지를 해주세요. 마사지를 해주고 난 다음에 그래도 최소 여기에는 나와요. 십 초 이상 두면은 더 좋다고. 그동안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양치를 하거나 세안을 하거나 몸을 씻으면은 시간이 잘 맞더라고요. 매일매일 사용하는 이런 제품, 화학 성분이 들어있지 않고 특허받은 기술로 너무 과학적이지 않나요? 뜨겁게 열이 나는 자체가 너무 신기했고 한 번만 써, 써봐도 일단 머리가 부드러워져야 하잖아요. 이게 머리끝이 갈라지고 큐티클이 손상이 되면은 거칠거든요. 이 머리카락도 저희 피부하고 똑같대요. 저희 피부도 조금만 관리 안 하면 거칠어지고 안 좋은 것처럼 머리카락도 두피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꼭 워터 트리트먼트 함께 써주시면서 손으로 문질러서 열감 느끼면 그걸로 마사지 해주시고 좋은 성분이 데저티콜라 성분이 두피까지 흡수돼서 예, 발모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향도 되게 기분 좋은 향이에요. 인공의 그런 화학적인 향이 아니라 되게 은은하면서 좋은 향이 나거든요. 한번 꼭 써보시고 오늘도 우리 인셀덤과 함께, 인셀덤 이승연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